목사님 드리셨습니다. 찬양과 말씀 식사로서 섬겨주신 감사드립니다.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제가 드렸어요. 축복의 성에 감사합니다. 주연 목사님 드리셨어요. 정은혜 목사님 드리셨습니다. 무명으로 드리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앉으나 서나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열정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너무나도 적은 물질이지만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가 축복하면 30배, 60배, 100배가 아니라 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펴서 내가 축복을 하면 더 많은 물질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주님, 오늘 바쳐진 이 헌금이 영혼을 구원하는 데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오병이어의 역사가 나타나 이 땅 위에서 많은 결실을 맺어갈 수 있도록 모든 심령 심령 가정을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소원들이 응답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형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 우리의 자손들이 잘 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모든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또한 아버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심령 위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권면하시고 교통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산자의 믿음을 가지고 오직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십자가의 도를 걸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각인의 심령 심령 위에 가정과 건강과 섬기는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 위에 그리고 맑은 샘 교회 기도원 위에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위정자들의 머리머리 위에 저들을 위하여 밤낮으로 애쓰며 물심양면으로 돕고 있는 주의 백성들의 형편 위에 믿음 위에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전도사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
할렐루야.
내가.
아, 이렇게.